잰말놀이라고 들어봤나요? 잰말놀이는 빠르게 말하는 놀이인데 아마 우리 친구들도 한 번쯤 해봤을 거예요. 발음이 비슷하거나 까다로운 단어를 반복하거나 연이어서 말하는 놀이죠. 자, 다음 글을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간장공장 공장장은 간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이다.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사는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갔지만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서는 너는 안 촉촉한 초코칩이기 때문에 촉촉한 초코칩이 될 수 없다고 말해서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눈물을 흘리며 다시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왔다. 방귀쟁이 총각이 자신의 방귀 실력을 뽐내고 싶어서 옆 동네 방귀 좀 뀌기로 소문난 아주머니를 찾아갔어요. 그런데 아줌마는 없고 아이 혼자 부엌에서 놀고 있었죠. 예, 엄마 어디 가셨니? 내가 방귀 시합을 하려고 왔거든? 그러자 아이는 콧방귀를 뀌면서 말했어요. 우리 엄마 방귀가 얼마나 센데 아저씨는 상대도 안 돼요. 아이의 말에 총각은 화가 나서 방귀를 뿡 뀌었어요. 그러자 아이가 굴뚝 안으로 쏙 들어가 버렸죠. 숯검정이 묻은 아이를 본 아줌마는 화가 났어요. 누구 방귀가 센지 시합 한번 합시다. 방귀쟁이 총각이 먼저 방귀를 뀌었어요. 뿌. 어때요? 몇 번이나 틀렸나요? 한 번도 틀리지 않고 읽었다고요? 와, 정말 대단하네요. 혹시 여러 번 해봐도 계속 틀리는 친구가 있다면 틀리지 않고 잘 읽는 방법을 하나 알려줄게요. 바로 글의 내용을 이해한 다음에 읽는 거예요. 첫 번째 글을 예시로 들자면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갔지만 받아주지 않아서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되돌아온 이야기예요. 이제 천천히 다시 읽어보세요. 어때요? 내용을 이해하니 잘 읽히지 않나요? 여기서 질문 하나. 잘 읽는 것의 기준은 뭘까요? 틀리지 않고 빠르게 읽는 것? 그렇지만 낭독을 할 때 얼마나 글을 빠르게 읽느냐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대신 한 글자 한 글자 정확한 발음으로 읽는 것이 중요해요. 발음을 정확하게 하려면 문장의 의미를 파악해야만 해요. 그리고 입을 크게 벌려 혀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낭독을 꾸준히 하면 입 주변 근육이 정확한 발음을 기억하게 된답니다. 또 다른 방법에 대해, 받침에 대해 무엇을 강조해서 발음하느냐의 중요성에 대해 얘기해 줄 게 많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다봄 부스에서 대한민국 독서대전 김포를 신나게 즐겨주세요. 더 듣고 싶은 친구들은 하루 10분 낭독 일기에서 QR을 태그하고 저 서혜정과 함께해요. 안녕!